항온항습기 가습기 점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운전 중인 항온항습기를 설정, 가습기 리셋을 눌러 배수합니다. Casing을 열어 배수 전자변 작동 및 가습기 수질을 확인하고 배수관 막힘 상태 등을 점검합니다. 배수가 완료되면 항온항습기를 정지합니다. 항온항습기 정지가 완료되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메인 전원을 오프합니다. 가습기 스팀 호스, 전원 케이블 및 수위 감지 센서를 분리합니다. 가습기 실린더를 밑에서 위로 자연스럽게 들어 올려 분리합니다. 육안으로 가습기 내부 전극봉 및 스케일 상태를 확인합니다. 가습기 청소가 필요한 경우 여과망을 분리합니다. 실린더 청소 시 깨끗한 물을 실린더에 넣어 고착된 스케일이 분리될 수 있도록 좌우로 흔들어 청소합니다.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. 실린더 청소 후 재설치 또는 신품 교체 시 해체 방법의 역순으로 조립합니다. 실린더와 몸체부 조립 시 몸체부 오링이 고무 패킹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립합니다. 스팀 호스를 체결하고 전원 케이블 및 수위 감지 센서를 연결합니다. Casing을 닫고 메인 전원을 ON합니다. 항온항습기 로딩 후 부팅이 완료되면 운전합니다. 운전 상태에서 가습기 마이콤 출력 유무를 확인하고 급수 밸브 열림 상태 및 급수 전자변 작동 유무를 점검합니다.
급수가 완료되면 운전 상태에서 가습기 운전 전류를 확인하고 가습기 출력 측 3상 전류를 측정하여 점검합니다. 끝으로 가습기의 증기 상태를 확인하며 점검을 마칩니다. 가습기 시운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항온항습기 본 화면에서 메뉴 버튼을 5초간 누릅니다. 상부 탭에서 난방 가습을 터치하여 가습기 설정 화면으로 들어옵니다. 냉방 전용 또는 가습기를 사용하지 않는 현장은 가습 스텝을 0으로 설정합니다. 현장 장비 사양에 적합하도록 각 부분을 터치하여 설정합니다. 설정이 완료되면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. 가습기 PCB 설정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화면에서 각 부분의 용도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가습량 조절은 시계 방향은 100%이고 시계 반대 방향은 최저 25%입니다. 용량 및 전압 설정은 현자 장비 사양에 맞게 딥스위치를 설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